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국 태양광 3그룹 나상 프로라고 합니다.
박은지 프로라고 합니다.
여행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이에요. 바로 회의가 있어서 조금 floodplain이나 엔지니어링 관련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땅 찾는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는 상사부문 비철원료그룹 이혜윤이라고 합니다. 정광이라는 품목을 저랑 같이 trading을 해볼 거고, 혹시 원소 기호를 조금 볼 줄 아시나요?
다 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가이드를 맡은 미국 태양광 3그룹 나상 프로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오늘 패션 부문에서 여행하러 온 박은지 프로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이것부터 받으시고요.
이게 뭐죠?
아, 저희 오늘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일은 아니고 여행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이에요.
네.
바로 회의가 있어서 바로 회의부터 하러 진행하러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여행인 건가요? 일인 건가요?
일을 빙자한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들고 회의실로 이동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손이요? 네, 캐리어는 네.
네, 감사합니다.
Okay, so we have one traveler here who traveled from another affiliate under Samsung C&T umbrella corporation.
Congestion in the
And then I think it'll be
sometime early.
bye bye.
Bye.
Take care. Bye all.
Take care. Bye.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저희는 여기서 또 추가로 회의를 진행해야 돼서 여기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님 안녕하세요. 오늘 조금 floodplain이나 엔지니어링 관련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색깔이 하늘색부터 파란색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실상 저희 여행의 시작이었는데 이 여행은 어떠셨나요?
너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아센드라는 시스템 저희가 체험해 보러 갈 건데 프로님이 실습하시기 좋게 미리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시스템을 켜놨는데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저희가 ESS를 하기에 적합한 지역인지를 먼저 판단할 수가 있고 1차적으로 땅을 골라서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땅 찾는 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혹시 저 계속 일어서서 일해야 되나요?
네. 혹시 불편하신가요? 이거 눌러서 이렇게 아래로 가면 내려가고.
우와, 혹시 그 의자는 투명 의자.
의자요? 아, 의자요?
프로님, 땅을 찾았습니다.
네.
이쪽 찾아봤는데 여기는 주거지도 아니고 이쪽에 추가적으로 설치를 진행하면 어떨까요?
네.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방금 프로님이 찾으신 땅에 아까 저희가 일반적으로 ESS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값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방금 프로님이 찾은 땅은 땅 자체도 좋고 이 값도 좋으니까 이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행은 어떠셨나요?
오늘 여행 자료도 많고 뭔가 분석할 것도 많고 회의도 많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회의를 많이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또 좀 뭔가 상사의 일원이 된 것 같고 기분이 좋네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오전 가이드를 맡았던 나상훈 프로고요. 일단 깃발 먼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상사부문 비철원료그룹 이혜윤이라고 합니다. 그럼 저희 빨리 부서 소개부터 가실까요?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아쉽네요. 가실까요?
가시죠. 네. <laughs> 저희 오늘 오후에는 저희랑 같이 비철 원료 그룹 여행을 해볼 건데 일단 저희는 정광이라는 품목이랑 전기동이라는 품목으로 나눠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프로님은 오늘 정광이라는 품목을 저랑 같이 트레이딩을 해볼 거고 저희는 광산이랑 보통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광산에서 광석을 생산을 하고 거기서 또 선광 과정을 거치면은 정광이라는 품목이 만들어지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주로 실습을 해볼 거는 이 블렌딩 작업을 해볼 거예요.
네. 네.
페이퍼로 작업을 해보는 거를 프로님하고 같이 해보려고 해요.
아, 네네.
저희는 오늘 은정광이라는 거를 블렌딩하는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네.
OJT 그럼 여기까지 하고 바로 실습을 <laughs> 네.
아, 벌써 끝인가요?
프로님 그럼 이제 업무를 하러 자리에 오셨는데 제가 저희 실제 지금 창고에 갖고 있는 재고들 상황을 준비를 해봤어요.
네. 네. 음,
이걸로 이제 프로님이 새로운 퀄리티의 물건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혹시 원소 기호를 조금 볼 줄 아시나요?
몇 가, <laughs> 수, 수 정도.
이거는 금이고 그러면 AG는 뭘까요?
아,
때려 맞춰 보시면 금이 나왔으니까 맞아요.
모르겠어. 은?
<laughs> 그리고 PB는 납, CU는 구리, 징크는 모범생이시네요.
구리? 아, 아연? 아,
<laughs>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렇게 5가지 퀄리티만 맞춰서 물건을 만들어 볼 건데 빨리 업무를 해주시고 저는 빨리 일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프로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저 진짜 잘생겼다. 다 했다.
님 벌써 다 하셨나요?
네, 완전 빠르지 않았나요?
한번 검사를.
네.
오, 아주 훌륭해요. 그러면 저희는 이 퀄리티대로 물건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은정광 관련된 업무는 끝난 걸까요?
네, 저희 블렌딩 코스는 이제 끝난 것 같고, 그럼 저희 실제로 재고도 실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거 직접 하세요, 프로님?
그럼요. 그럼 저희 출장을 진짜 다음 코스로 가보도록 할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멕시코 가시죠.
<laughs> 떠나볼까요?
떠나보시죠. 그럼 프로님 이제 출장을 진짜 가보셔야 되잖아요.
네.
멕시코로 저희가 계획을 한번 짜보려고 해요.
네네. 네.
프로님이 멕시코에 일주일 출장을 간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창고도 가고 여기 사무실 출근도 하는 일정으로 한번 어떤 준비물이 필요하고 어떻게 갈지 한번 계획을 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물을 다 챙겨봤는데 한번 보실래요?
네. <laughs> 정말 콤팩트한 일정이 났네요. 이 정도면 짧은 시간 안에 너무 좋은 플랜을 짜신 것 같아요.
거의 뭐 무한상사 아닐까요? <laughs> 저희 너무 노잼이죠. <laughs> 가이드님이 언제 오실까요?
안녕하세요. 마침 절 찾고 계셨던 것 같은데. 네, 제가 다시 깃발 가지고 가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멕시코 가야 돼요.
이제 다음 일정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에 봬요, 프로님.
고생하셨어요. 멕시코에서 만나요.
멕시코에서 봬요.
다음에도 또 여행이 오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물산 상사 부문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닙니다.
별로였나요?
아닙니다. 아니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언제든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